그의 시스는 사막왕이라 불리는 대족장 카심을 중심으로 강력한 어쌔신 부대를 갖춘 부족연합이다. 특히 카심은 사막에서 수많은 전투 경험을 쌓아 역전의 용사로 알려져 있었다. 에스겔력 1208년 60일, 사이럽스까지 점령한 실버에로 연합군은 드디어 카심과의 전쟁을 눈앞에 두고 있었다. GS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드리시스 원정을 위해 공항전화를 설득해달라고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이번 원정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는 비프루스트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비프로스트로 가긴 쉽지 않을 텐데요. 그래서 지니스에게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레인존이 잘 해낼 겁니다. 공황 전하께서 저희한테 쉽게 협력하실 리가 없어요. 원로원이 걸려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원로원이 계속 제 목표를 들어봐야 득될 게 없다는 걸 빨리 깨닫길 바랄 뿐이죠. 가슴은 교활한 자라. 아무리 유인해도 절대 트이시스 밖으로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쪽에서 치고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쪽이 확실히 승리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 맹주, 대체 언제까지 이대로 있을 거요? 이제 진격해야 하지 않겠소? 아직 GS 쪽에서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번 원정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려면 비프로스트의 협력이 필요해요. 여태 소식이 없는 걸 보면 틀린 것 같은데요. 이 대군이 고작 레인저 하나가 돌아오길 계속 기다릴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트리시스 군한테 대비할 시간을 준다면 우리가 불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대체 GS 형은 어떻게 된 거지? 비프로스테소 일이 잘안 풀렸나? 폐하, 전 돌아가는 상황을 끝까지 보고 신중히 판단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무슨 소리요? 에리 단장 말못 들었어? 시간을 끌다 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어. 하지만 실버 에로우는 사막전 경험이 없어요. 이대로 무모하게 진군했다가 잘못하면 카심한테 당할 수도 있습니다. 동감입니다. 트리시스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성기사단 분들은 지나치게 신중하신 것 같소. 어쩐지 빚고시는 것처럼 들리는군요. 그만하게 캐빈. 자, 자, 진정들 하시고 결국 이 올린 국왕께서 명쾌한 결정을 내려주시면 될 일이오. 안 그렇소? 난 왕께서 현명한 판단을 하실 거라 믿소. GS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는 거죠? 정말 무슨 일이라도 생길 건가 하루만 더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트리시스를 코앞에 두고 진군을 마냥 미루고 있으니 점점 사기가 떨어지고 있어. 우린 군을 제압하고 사이럽스까지 점령했어. 현재, 물자도 충분한 상황이야. 지금의 실버에로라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전 상황을 고려하고 또 많은 분들의 의견을 수렴해 실버 헤로는 이제부터 트리시스로 진군합니다. 폐하, 정말 g s 스 씨를 기다리지 않고 트리시스로 가실 겁니까? 네, 전 결정을 내렸습니다. 현명하신 판단이오. 트리시스 가라드 차례 차례 응징해야지요. 마지막으로 게이시레에게 우리가 당한 구력도 갚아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카슈만 열사의 대지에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막은 버티기 좋은 환경이 아니에 너무 깊이 들어가면 위험합니다. 최대한 주의하며 싸우죠. 그래도 트리시스 원정의 첫 전투는 반드시 승리해야 해요. 저들이 사막에서 당할 자가 없다는 어쌔신인가? 물론 과장된 소문이겠지만 사막의 터전인 어쌔신이 저희보다 우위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쌔신이 얼마나 대단한가 이번에 확인해 볼수 있겠군요. 실버야, 벌써 여기까지 오다. 지금 병력으로 저들을 막을 수 있을까? 할수 없어. 일단 놈들과 싸울 수밖에... <laughs> 사막에서 당할 자가 없다고. 다 헛소문이었군. 저희 예상보다 트리시스군 병력이 훨씬 적군요. 어쩌면 GS가 공항 전화를 설득했는지도 모르겠네요. 비프로스트에서 카라들을 견제했다면 트리시스도 비프로스트를 신경 써야 할 거예요. 혹시라도 비프로스트가 쳐들어와 가라드가 무너지면 다음은 트리시스니까요. 드라우푼 니르님 계획대로 트리시스군 병력이 분산됐다면 저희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기회입니다. 그래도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니 아직 긴장을 늦춰선 안 됩니다. 이렇게 쉽게 이길 줄은 몰랐는데. 지금 경력으로는 실버 에로와 맞서봤자 상대가 안될 거다. 적당히 하고 철수한다. 적들의 움직임이 어수선해 보이는군요. 뭐야, 저 얼간이들은 싸울 마음이 있긴 한 건가? <laughs> 저런 어설픈 실력으로 우리 실버 에로우를 상대하려고 했더니. 다들 방심해서는 안 돼요. 마지막까지 신중해야 해요. 어차피 머리 수도 얼마 안 되는데 바로 처리하면 끝날 거요. 하지만 일부러 이쪽에 빈틈을 노리는 걸 수도 있습니다. 사막은 우리에게 미지의 전장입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어요. 아, 알겠소. 맹주가 그리 말씀하시니 본부에 따르지. 내가 아무리 봐도 오압지졸인걸. 트리시스군이 이 정도로 형편없을 줄이야. 어세신들 실력이 대단하다는 소문이 대체 어디서 나온 건지 의심스러울 지경이네요. 적들도 싸울 의지를 잃은 것 같군요. 하지만 이게 트리시스군의 진짜 실력이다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대족장 카심은 마장이 라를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허나 마장기를 갖고 있다 해 제대로 쓰지 못하면 의미가 없지요. 여러 말할것 없어. 이대로 전진해 적을 박살냅시다. 카심이 옆에 있을 겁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적들을 몰아붙여야겠어. 사막 왕이 곧 실버 에로우 앞에 무릎을 꿇겠군요. 진군하죠. 카심을 쓰러뜨리는 트리시스도 끝입니다. 잘나신 사촌왕은 대체 사이로스에서뭘한 건지 모르겠군. 실버 애로우 하나 막지 못하고 놈들이 여기까지 오게 만들다니. 일단 방어 진영을 구축해 놓긴 했습니다만... 놈들을 상대하다 상황을 봐서 퇴각한다. 어차피 놈들은 날 잡기 위해서라도 뒤쫓아올 거야. 알겠습니다. 뭘 그리 쑥덕거리고 있나? 안 싸울 건가? 겁먹고 눈치 보는 중이라면 내가 먼저 공격하겠다. 저자는 누구인가? 나갈 워리어 중 최강이라고 불리는 다이코스 왕자입니다. 여기까지 왔으니 기세 등등할 만하군. 하지만 우리도 쉽게 당할 수는 없지. 적들을 상대한다. 시안 되겠군. 대각한다. 결국 꼬리를 말고 도망치는 군. 내가 워리어들을 끌고 가 적들의 숨통을 모조리 끊어놓겠소. 조심하세요. 저희도 곧 뒤따라가겠습니다. 애잔병 <laughs> 처리는 나 혼자서도 충분하오. 천천히 오시오. 맹죽게 가슴에 목을 바치겠소. 과연 다이커스님. 전장을 그렇게 누비고 다니셨는데도 여전히 기운이 넘치시는군요. 덕분에 트리시스 군을 금방 처리했네요. 생각보다 신거운 싸움이 됐군요. 이게 다 GS 덕분이네. 트리시스의 병력이 분산되지 않았다면... 이 싸움의 행방은 어찌 됐을지 몰라. GS 안티 연락이 없는게 마음에 걸리지만 그래도 이대로라면 트리시스 원장 순조롭게 마무리됩요난왜 마음이 안 놓이지? 우리가 계속 이기고 있는데. 폐 너무 염려 마시고 뒷일은 다이커스님께 맡기시죠. 다이커스님은 이 실버 에로안에서 가장 전투 경험이 많은 분입니다. 섣부른 판단으로. 승패가 뒤집힐 수 있다는 걸간구하시면 고난합니다. 아무리 가심이 사막에서 날고 긴다 해도 병력이 부족하니상 어떻게 손을 쓰긴 힘들 겁니다. 그럼 저희도 어서 진군하죠. 이제 트리시스는 정룡합니다. 그 다음은 기시죠 이상하군요. 다이커스님이 여태 안 돌아오시다니... 그러게요. 여기까지 왔는데도 안 보이다니... 대체 어떻게 된 거죠? 가슴목을 치겠다고 그렇게 큰 소리를 치셨는데... 일단 계속 가보는 게 어떨까요? 다이커스님이 돌아오고 계신다면 도중에 마주치겠죠. 그러죠. 실부 애로운 놈들 벌써 여기까지 왔구나. 어딨으시네요? 다이코스 님은 안 보이시는군요. 저놈들한테 물어보죠. 이제 그만하지. 아무래도 우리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몇번 이겼다고 기고만장해졌고 하지만 여긴 사막이다. 너 이거 언제까지 계속 이기기만 할것 같나? 어디 날 쫓아올 테면 쫓아와봐라. <laughs> 말만 그럴싸하게 하고 결국 도망이군. 어서 쫓아가죠. 다이커스님께 뭔가 문제라도 생긴 게 아닌지. 설마 다이커스님이 그렇게 쉽게 당하시겠어요? 하지만 카심은 교활한 자입니다. 자칫 함정에 빠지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트리세스 군은 저희에게 연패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폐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앞으로 갈 수밖에 없겠네요. 어차피 가심하고도 결판을 내야 하니까. 인정. 아무리 쫓아도 트리시스군 본대가 보이질 않는데요. 어디로 사라진 건지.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아무래도 지금까지 다이커스님이 돌아오시지 않는 걸 보면 뭔가 문제가 생기긴 한것 같습니다. 역시 가시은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니었나. 폐하, 전방에 몬스터들이. 감이 안 좋군요. 저까진 몬스터들이야 금방 처리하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트리시스 군을 계속 쫓느라 병사들이 지친 상황인데. 하필 이런 데 몬스터라니. 모래바람이 불고 있어요. 왕자님 조심하세요. 갑자기 기상이 이렇게 악화되다니. 다들 모래바람에 휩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진짜 모래바람의 몬스터에 엉망이 앞이 잘안 보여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다간 모래바람에 휩쓸릴 거야. 어떻게든 앞으로 나가야 해. 이 모래바람. 뭔가 심상치가 않아. 어쩌면. 또. 카심은 대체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어쩌면 저희가 사막을 헤매다 지치게 만드는 게 트리시스 군의 목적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필요 없어. 정말 끝도 없는 사막이네요. 게다가 모래바람까지. 이제 머리가 이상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가다간 전열에서 나고되는 병사들이 속출할 겁니다. 뭐... 아무래도 그만 후퇴해야지 하않을까이 모래바람을 계속 뚫고 가다간 모두 지쳐 쓰러지고 말 거예요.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 동안. 물과 식량이 많이 소모됐네. 지금은 비공정이 있는 대로 되돌아갈 때까지 버틸 물자가 남아 있지 않아. 이 근방에서 마을을 찾는다면 바로 보급부터 해야 하네. 난감하군요. 병사들은 이제 한계인 것 같습니다. 트리시스군은. 대체 어디를 숨어버린 걸까요? 병력이 벌써 반이나 줄었어 우리가 다 이긴 전투라 생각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변하다니 만약 이게 가심의 전략이라면 저희는 완전히 당한 셈입니다 이제 믿을 것은 우리가 가져온 마장기밖에 없어요 가심이 지금이라도 승부를 걸어온다면 아직 승산은 저희에게 있습니다만. 헨드님, 어, 어, 아. 다리 상처가 사막의 열풍 때문에 악화됐나 보군요. 아, 죄송합니다. 전 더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절 두고 가십시오. 엔데님. 여러분, 저도 엔데님과 여기 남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엔데랑 엔닐까지 다들 조심해요. 모래 바람은 멈췄지만, 이젠 더 싸울 기운도 없군요. 아, 가시미 이런 자였다니. 이런 비겁한 방법으로 승리를 거두고 사막왕을 저촉했단 말인가? 우리가 너무 방심했어요. 사막을 잘아는 가심이 이 환경을 최대한 이용하리란 걸 예상했어야 했는데... 모래바람이 그친 것 같군요. 그건 다행이지만, 이 상태로 계속 진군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되돌아갈 수도 없으니, 이대로 진군하죠? Heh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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laughs> <laughs> 마장기가 어떻게 이렇게... 설마... 트리시스 병력이 분산된 게 아니었나? <laughs> 피프로스트가 가라드를 견제하게 만들어서 우리 병력을 흩어놓을 속셈이었겠지 그걸 어떻게... 월로원이 제국과 결탁했단 사실을 몰랐나보군. 어차피 모젤공황은 자네들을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주지 못할 걸세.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니. 사막풍을 직접 마주한 소감은 어땠나 사막풍? 이 시기에만 보는 모래 폭풍이지. 트리시스를 겪어본 적 없는 자네들이. 꼼짝없이 걸려들 거라 생각했네 역시 저들은 처음부터 우릴 사막 한복판으로 유인하려고 이제 서로 입장이 바뀌었군 자, 그만 투항하는 게 어떤가 안 그래도 사막풍 때문에 기진맥진했을 때 어림없다. 펜드래곤 성기사단장의 이름으로 주군을 지킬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상대하겠다. 와라! 듀란경! 이렇게 강하다니... 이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투입니다. 아, 믿을 수가 없군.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해야... 송광이다, 송광이답해야... 폐하. 아무래도 이 싸움은 틀린 것 같습니다. 듀랑경이 사과하실 필요 없어요. 다제 탓입니다. 드리시스 원정을 강행한건 결국 저밑바 이렇게 된 이상 왕자님이라도 탈출시켜야 할것 같습니다. 왕자님, 저희가 적을 막겠습니다. 왕자님은 빨리 여길 빠져나가십시오. 없어요. 왕자님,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싸우는데 저만 도망칠 순 없어요! 저는 끝까지 함께 싸울 거예요! 전 절대 안 가요! 라시드, 이 누나의... 어쩌면 마지막 부탁일지도 모르겠구나. 넌 펜드래곤의... 아니, 이 실버에로의 마지막 희망이야. 복수의 피로 더럽혀진 이 손과 이 손에 죽어간 수많은 원혼들 내겐 펜드래곤의 군주로서는 물론 한 여자로서의. 아니, 한 인간으로서의 자격조차 없어. 하지만 넌 달라. 너라면 해낼 수 있을 거야. 너, 뭐? 혹시 질스가 무사하다면 널 도와줄 거야. 여길 떠나 그를 찾아. 어서 가, 라시드. 알겠어. 하지만 꼭 다시 만나는 거야, 누나. 다들 약속하는 거예요. 어서 가. 꼭 살아 남아야 해요. 위에 죽을 수 있다니 영광스럽네요. 단장님 가시죠. 주신의 이름을 이어받은 자들이여, 우리는 세상을 밝히고 어둠을 꿰뚫는 화살이 될지니. 이는 낙을 멸할 은빛 화살이라 불릴 것이다. 실버 에로우의 영광을! 실버 에로우의. 영광을! 마지막까지 우리 실버에로의 힘을 보여줍시다! 기백은 대하지만 기백만으로는 아무것도 할수 없지 준비한 병력은 배치가 끝났나? 네 저기 빠져나갈 가능성은 없음이. 좋아. 그럼 우선 눈앞에 먹잇감부터 처리해볼까 가심이 이끄는 트리시스 군의 맹공에 실버헤로우는 무참히 꺾여 부러졌다 처참한 패배였다. 그때 마지막까지 트리시스 원정을 밀었다면 상황이 조금은 달라졌을까요?